어. 예전 지역에 뭐 옛날 그 트라인처럼 뭘 해서 열어야 되나?
다 채워야지 뭐 갈 수 있는 그런 건가 또?
그런 건가? 이게 왔던 데냐? 아닌데?
아니, 처음 보는데?
어, 처음 보는 데다.
자, 가볼게요. 자, 일단은 미끄러지고요. 네.
장난감 나라 뭐 요딴 분위기인데?
자, 여러분 소닉 해보셨어요? 소닉?
소닉.
소닉. 자, 멈추지 않아요. <laughs> 자, 갑니다. 멈추지 않아.
아! 어, 그래. 새로운 애다.
당황했네 우리. 여기도 구슬 3개다. 또 3개야.
아, 딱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세 개.
3개 또 이렇게 힘 세네.
야, 네 개 아닌 게 어디냐, 씨. 내 최고의 작품. 아.
못 넘기나 이것도? 아.
아, 이거? 아, 안 돼.
Good idea.
아, 여기가 지거래서로 온 거구나, 지금. 지구라트.
저 수염 뽑고 싶어요. 저거 좀 잘 보석 같아요.
갖다, 그래, 갖다 팔면 좋겠다.
먹고 살기도 힘든데. 반지 끼고 있어 금방 게.
아우, 진짜 왜 안 넘어가냐, 저.
아, 진짜 <laughs> 극혐이다 이거.
아우, 진짜 죽을 것 같아. 아우.
<laughs> 여러분 이거 할 때 뭐 만화책 준비하시거나 아니면은 좀, 예, 아니면 같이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하고 같이 하면 재미가 더 있진 않아요.
아우. 모바일 게임 돌리세요, 뭐.
<laughs> 그냥 참으세요 이렇게. 아, 이거 할 땐 말이 없어 지금. <laughs>
아우, 이제 저거 좀 넘겼으면 좋겠어. 지루해 죽겠네.
네, 진짜요.
아우, skip이 왜 안 되는 거지?
예.
진짜 없나? 잠깐, 진짜 없나?
진짜 없어.
리플레이 하면은 다시 처음으로 될까 봐 뭐라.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보기엔 그 아이들 막 이런 거 그런 컨셉이라서 약간
아, 아이들한테 왜 이런 쓸데없는 참을성을 기르게 해주는 거야?
참을성이 아니라 뭔가 이제는 그런 거 있잖아. 나 같은 경우에도 만약 어렸다면 아빠 이거 뭐야?
응,
왜? 왜가? 왜? 왜?
응.
왜? 이거 왜 악당이야? 왜?
아니, 근데 또 skip이 되는 애들이 또 있잖아.
그러니까 스토리에는 크게 영향이 없나 보지.
음,
그러니까 뭐 설명 같은 건 skip이 될 수 있는데 이 스토리에 영향 있는 거면 그럴 수 있어. 죽는다.
그래. 어, 뭐야. 어디로 들어가냐? 일단 먹고.
먹으러 온 것 같아 여기 또. 저 뒤쪽으로 가는 길도 있는데 내려오래.
저거 먹어.
저기 올라가면 일로 들어가면 위로 올라갈 것 같아.
어, 잘한다. 먹어.
죽겠다.
그랬나봐.
눈 속으로 들어갔어.
들어갔어?
봐봐. 기모찌.
안 들어가지네. 버그?
Here at docking area is great
여기 얘 왔다.
<laughs> 벌써 왔어.
쟤 들어가. 얘 왔다.
벌써 왔어.
그래.
오늘 왔어요. Scam 역시 scam.
그래, 이제 우리 알았어. 이제 뭐 어떻게 해야 좋은 경로로 들어가는지.
리플레이랑 히스토리. 아니 뭐 좀 만들다가 뭐 귀찮아서 그랬을지도 몰라요. 아니면 이제는 그 스토리에 중요한 거는 못 뛰어넘게 해놓은 것 같은데 그 중요한가? <laughs> 우리한테 중요하지 않잖아 근데.
별로 안 중요해. 아니, 그니까 이거 완전 90년대 방식이야 이거. 저거 못 넘기게 하는 거.
아 근데 사실 요즘 게임은 막 게임 진행하면서 스토리 같은 거 다 어느 정도 진행 탁 하면서 갈 수 있지 않나?
잘 만든 게임이 그래. 잘 만든 게임이 그러니까 저렇게 그 상세하게 볼 수도 있는데 이게 또 안 되네.
음.
상세하게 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저런 게 문제야. <laughs> 어? 뭐야, 벌써 나온 거야?
뭐 헬멧이네.
헬멧? 헬멧? 하이바?
아, 이거는 뭐 아이템 소개하는 거라서 skip이 안 됐나 보다.
어.
이런 건 이해할 수 있어. 뭐 근데 너무 긴 건 싫어.
아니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우리가 계속 그거를 이제는 참고 참고 가다 보니까 저걸 설명하는 것조차 싫어.
그래.
<laughs>
갈고리 모자.
Hey, that basket fits you like a hat. Good thinking, my friend.
그럼 나중에 가서 문제가 저 5가지를 다 이용한 뭔가를 할 거 아니야.
뭐 그렇겠지.
Using the R1 button and the left stick to control your direction.
오!
Lines can even move between layers like this.
나의 광기를 이끌어줄 게 뭔가를 찾았어.
<laughs>
Just keep holding the R1 button and you can move between them.
뭐야? 어떻게 된 거야?
And don't forget,
내려온 거지.
밑으로 와, 밑으로. 밑으로 와.
죽을 뻔했어.
to a line. Just press the action button and you are leaping.
점프할 수 있대.
Quickly now,
잠깐만.
아이고.
onto the rocket before it leaves you behind. We need that marble to awaken the toggle.
가속이 붙는다.
약간 빠르네.
속도 엄청 붙는데? 좋은데? 광기?
리플레이.
타.
올라가? 오케이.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안에서
우리 사랑은 남았지.
그 누구도 모르게. 이 새끼?
내 새끼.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
뿅.
R1을 누르고 있어요. 오, 오, 디테일하게 다 먹고 오는구만.
띠 때리디.
남조선 게임은 그렇게 게임을 해야지.
띠 때리디.
응? 너 어디 갔어? 어휴, 사요나라.
사요나라 했어. 점프 눌러야 되는구나. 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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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뭐야, 뭐야. 어휴, 되졌어.
아, 구워졌구만.
어씨, 됐어.
자, 구워야 제맛이디.
가자.
구워야 제맛이디.
끄이, 꾸이, 꾸이.
꾸이꾸이 데스. 꾸이꾸이. 기모찌 꾸이꾸이.
오예, 아우.
자, 가자. 음악이 살짝 좋은데?
아, 왜 같이 죽어?
<laughs> 아, 니가 너무 자신감 있게 가길래 맞는 길인 줄 알았어.
<laughs> 나는 가보면 가는 곳이 있을 거라 생각했어.
점프를 해야 되나봐. 저기서 봐봐. 이렇게.
요.
Good. 가자. 밟아!
바이바이 이 자식들아.
밟아! 내가 죽었구나. 허옇게 변하니까 구별이 잘 안가. 가자, go go! H9. 뭐요? 아니, 뭐 이렇게 대책 없이 뛰어들어.
<laughs> 가면 뭔가 있을 줄 알고 그냥 뛰는 거야.
<laughs> 자꾸 그렇게 프론티어 정신 나와. 어이씨.
자, 일단 다시 가보죠. 오, 여기서 여기까지 왔어.
어이씨. 야야야야. 야야, 나 죽는다, 야.
사요나라.
뭘 사요나라야 또.
<laughs> 갑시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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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야, 나야?
헷갈려서. 나 헷갈려서.
아!
나 그래서 헷갈려가지고 지금. 나도. 됐어, 들어와.
야,
살아나라.
살아나라. 살아나.
그렇지, 잘한다.
잠깐, 저, 뭐야?
뭐야.
잠깐, 잠깐, 잠깐. 뭐야, 뭐야, 뭐야?
오! 통구이. 아, 헷갈려, 이거. 야, 이거 헬멧을 쓰니까 딱 그놈이 그놈 같아가지고.
아니 왜 옷이 똑같은 거야? <laughs> 갑자기?
그러니까. 아이씨, 죽었네. 가가가, 고고고. 뛰어내려. 잘한다. 그렇지.
살아났구만요.
이건 뭐야?
그냥 가는 곳인 것 같아.
나냐 이게? 아, 이게 우리가 옷이 지금 똑같네. 머리 모양 같은 게 좀 다를 수는 있겠는데 이걸로 갈 수도 있는 건가?
머리, 아니야. 어이구, 어이구, 조심해. 부어진다.
이 군고구마가 떨어지네.
똥이다, 똥.
불똥.
저 그거 뭐지? 불닭볶음면 먹고 싸운 똥.
야, 나 어젠가 그젠가 그거 홍미 닭발 먹었는데 그거 안 매운맛 나왔더라. 아우 쉣!
아, 그래? <laughs>
맛있어, 안 매운맛.
아, 저거 밟아야지 안 죽는구나. 아, 그래?
너요 그게.
<laughs>
<laughs> 아이고 씨.
거기 홍미닭발인가?
홍미 닭발 진짜 맛있어. 자, 먹는다. 그렇지, 가자. 호이야 호이야. 오, 넘어간다, 넘어간다 이거.
아, 이게 나야? 아, 형이야?
나야, 나.
<laughs> 아,
<laughs> 진짜 헷갈려. 야, 잠깐. 옷을 좀 바꿀게.
바꿔야 되겠다.
나 누구?
쟤.
예? 예.
락앤롤 베이비. 락앤롤 베이비.
오케이, 그래. 좀 낫다, 야. 살아나라.
락앤롤 baby. 락앤롤 baby. 같이 가, 락앤롤.
아유, 점프해. 점프해서.
저, 뭐, 잠깐.
그렇지, 그렇게.
저 들어갔다 왜 나와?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자, 락앤롤 베이비.
나이스.
갑시다, 형님.
Go go go!
자, 잡았어요. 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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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군고구마 조심, 군고구마 조심. 좌우로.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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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야야야야. 으쌰.
자, 똥 피했고. 자, 먹고.
좋아, 잘했다.
자,
먹고.
점프. 오, 자, 잡고. 오, 이거 유아들이 한다고 이걸 어떻게 하라고.
오. 마인가 이걸 어떻게 하냐 얘들.
<laughs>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거. 아, 잠깐, 저기 둘이구나.
자, 들어와. 하나, 둘, 셋. 잡아, 잡아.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잘한다. 군고구마 또 나온다. 군고구마.
아이고, 피했어.
아이고, 좋았어.
잠깐만.
너라도 살아.
잠깐만. 어우, 저, 아, 똥 진짜.
오른쪽으로 뛰어. 좀 아슬아슬하게 가야 되네. 그렇지, 그렇게 가. 오케이. 오, 잘한다.
오, 갑시다. 또 나오세요. 나오세요.
예, 라자. 오.
자, 갑니다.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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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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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이씨. 자, 나와라.
아, 주니어들이 크면 한 번씩 시켜보래. <laughs>
<laughs> 야, 놓으면 올라간다.
놓으면 올라갈 것 같아.
이제 놓으면 올라간다. 자, 간다.
아, 우리
오. 됐어.
박수님은 결혼 안 하셨어요?
네, 아직.
아, 그래요? 꼭 하세요. <laughs>
<laughs> 찾았다.
빨리 찾았어. 여기가 스캠.
좋아, 좋아. 이렇게 가자.
송편 하나 찾아, 송편.
시작한 지 2시간이 지났어. 뭔가 3시간 만에 깨본다는 거는 좀 어려운 일이네.
그치. 요즘 만들 게임 하면은 정말 숙달된 사람이면은 2시간에 깨는 것 같은데, 숙달되지 않으면은 그게 좀 그렇지 않은가 봐.
그치. 삽질하면서 죽어가면서 깨면.
솔직히 만약 우리가 스캠 막 해도 그 말하는 게 저보다 4분의 1은 차지할 것 같아, 여기서.
그래, 그럴 수도 있어.
그 시간이.
맞아. 아, 로딩이 좀 길다, 야, 이거.
아니, 로딩하면 우린 이러려고 온 게 아니라고. 광기를 분출하러 왔다고. 한 달간 쌓았다가 이렇게 소울을 쌓아서 오는 거지.
스택 쌓았어.
<laughs> 게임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형님.
응, 됐다.
자, 가죠.
나. 아유, 또 안 돼. 아우, 아우, 진짜.
<laughs> 자, 우리 로키 형이 진짜 화났어요.
오르간인가봐.
그래도 뭔가 이것저것 요미조미하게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못 만든 건 아닌데 우리 같이 성미급한 사람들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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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거기 아니야.
You get marble already.
야, 이거 타야 돼, 아니야?
어?
Still, secrets to find, scores to beat, yes?
저기야? 오.
어휴, 씨, 뭐야.
내려오는 거지, 다시 왔던 데로.
아, 이게 파이프 오르간 컨셉이구나. 이게 들어왔던 데냐?
아, 여기 안 갔던 데인가?
어.
가봅시다.
가보자.
광기 분출. 결혼하면 광기 분출 잘 못해요.
This way, Oleg needs help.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이게 아니지.
넘어가죠. 얘 아니에요.
아, 가자. 저런 애들은 쳐다보지도 마.
어디로?
예전에
여기 가볼까?
가봅시다.
여기로 들어왔었구나.
You have retrieved a marble, but two still remain.
하나씩 있나 봐. 이쪽으로도 가보고.
Please.
그 회원님 한 명이 아드님이 집이 50평 정도 되는 거야.
An oversized furnace.
아, 여기다.
You boil before you reach first checkpoint,
그럼 50평이면
50평이면 되게 크지.
unless
자전거 타도 돼? 50평이면.
50평 정도 돼. 그래서 방이 4개래.
50평은 4개지 보통.
4개인데 그 자식들이 셋이야. 그러니까 부부방, 그리고 자식 셋방에서 다 방에 들어간 거지.
<gasps>
근데 걱정하시는 거야. 집이 작다고. 네.
작네. <laughs> 그렇게 쓰면 작지 누구든.
그래서 아니, 나는 개념이 내 방도 없었으니까. 그래서 아, 방이 왜 집이 작아요? 50평이면 크지 않아요? 놀아도 문제되지 않지 않나? 그러니까 하는 말이 이제는 아들이잖아. 그러니까 남자들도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하대.
그렇지.
그러니까 여자 같은 경우에는 안방을 뭐 만약에 차지한다 치면 남자 같은 경우에 서재 같은 경우에 그런 개념이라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자식들 어차피 방 하나씩들 있으니까.
그렇지. 근데 뭐 우리나라에서 그게 사실 결혼하고 나면은 뭐 자기 방 갖는 게 쉽지가 않지.
음,
나도 이 게임방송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방이 생긴 거지.
음,
원래 이제 우리 애기 방이 되겠지.
그치. 어,
어, 뭐야?
악당인 것 같아.
아니, 얘가 구슬 찾는 어떤 그런 몬스터인가 봐.
아니, 아니, 우리야? 오,
설인이래. 예띠인가 봐.
에띠 날라간다.
오, 날라가 날라가 날라가.
점프 기능은 있네요.
오, 오, 잘 조종해, 잘 조종해.
좋아요.
여기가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아, 점프 아닌가? 그래서
발판? 점프. 아, 뽕 하고 뛰어, 점프를 하면은 뽕 하고 이렇게 점프를 누르고 있어야 되나? 이거야. 아니, 얘네들이 이렇게 색깔이 똑같아.
아니, 아이, 아이, 아, 뭐야, 헷갈려 죽겠네.
색깔이 또 어떻게 가는 거야?
아, 나구나 이게.
너야.
형 말대로 점프 누르고 있어 볼게. 올라가나?
안 올라가지는 거 같지?
안 올라가지지?
이 봐봐, 저기야. 야, 여기로 가가지고 세게 밟는 거야.
아, 점프해서 세게 밟는 거네.
거기서 점프해서 꿍. <laughs> 올라가서 저기에서 점프해서 뿅. 그렇지, 잘한다.
요렇게.
여기서도 뿅 뿅. 아니, 여기에서 다시 올라가. 한 번 더 올라가. 그렇지. 거기서 뛰어내려.
여기서 삐용.
거기서. 그렇지, 잘하네. 띠용. 그렇지, 잘한다.
요렇게 살아나라.
오케이. 부활 마법.
리저 레이저.
아이씨, 뭐야.
너 혼자 <laughs> 뭐야?
뭐야, 이거 원래 걸어가면 너 넘어가는 거 아니야?
몰라. 아이, 겁나 헷갈려.
아이, 그, 아.
미친 거 아니야? 이게 일부러 죽는 게 아니라 똑같이 생겨가지고 진짜 구별하기가 힘들어요.
형은 좀 쉬고 있어.
아이씨. 잘한다. 올라 먹어.
자, 일단 먹는 것까지는 일단 먹읍시다. 주니까 먹어야지.
대충 먹어. 대충 먹고 내려와. 가. 그렇지. 잘한다. 오우야. 오채. 잘한다, 잘한다.
좋아, 간다. 살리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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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달프. 좋아.
자, 스킵입니다. 어호.
오.
잠깐, 좀, 아, 제가 잘못 봤어.
왜? 헷갈렸어? 오.
오호.
그래, 살아나라.
살아나고.
어디로 가야 돼?
어우, 저 멀어. 아우, 시점 이렇게 바뀌기가 또 힘드네.
이거
야, 이거 진짜.
진짜 헷갈린다, 이거.
자, 구워요. 죽는 게 편하네요.
<laughs> 한 명이 죽는 게 편해, 이게.
<laughs> 죽는 게 편한 게임 처음 느낌인데 지금? 아니, 아닌데?
이게 뭐야, 이거. 이렇게 달리면 이렇게 되고 다시 들어가나? 자, 살아나.
다시 들어간다. 늦게 나오는구나.
살아나시고요. 오케이. 살짝 늦게 나와, 저게. 올라가요.
자, 올라갔어요. 아, 여기로 나오는구나.
예, 저 밑으로, 밑으로. 오우, 야야야야.
잠깐.
야, 헷갈린다.
아, 내가 죽었구나.
헷갈려, 헷갈려. 아니,
나오면 들어가서 나온다. 점프. 오케이. 점프. 오케이.
이건 진짜 이거 미쳤나, 이건 왜. 아, 빨간색으로 하나 하던가, 하나를 하다못해 파란색으로 하던가.
<laughs>
이거는 게임 하루 이틀 만들어보나 진짜.
아, 또, 또 잘못 봤네.
예.
아. 뭐야, 왜.
아이고,
아, 나 살아나왔어?
이게 거리가 가까워서 살아나왔네.
천천히 하자.
오케이.
자, 둘이라서 힘든 게임.
그니까 협동이고 지랄이고 없어.
원래 협동 같은 거, 이거 협동 없어요, 보니까.
와, 이거 진짜 완전 오오오오오오.
이거는 협동이 아닙니다. 이거는 싱글 게임인데, 거의. 예.
잘한다. 그렇지, 잘한다.
소닉 좀 따라한 것 같고. 예?
자, 가. 그렇지.
좋아.
간다.
죽을 것 같은데, 왠지?
아, 그래. 하여튼 너라도 가. 너라도 가. 밀어.
아, 밀어야 돼? 죽는 거 아니야?
안 죽어, 안 죽어. 밀어, 밀어.
불 구워지는 줄 알았어.
자, 여기다 살리고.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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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아이샤샤샤. 아이고, 좋아, 좋아. 가. 그냥 가. 그냥 가. 안 가지냐?
가고는 있었는데
어이구, 잘 점프해봐.
안 보여.
내가 먼저 죽어야겠다. 그래.
잘한다. 오케이.
난 대각선으로 뛴다네.
대각선 같은 남자. 찾았다, 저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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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잠깐 이거로 뭔가 있는 것 같아.
밀어야 돼? 아, 떨어뜨려야 돼, 이렇게?
어,
오케이. 네가 앞에 있는 애야.
어.
잘한다, 달려.
빠세!
아이고, 아이고, 씨. 밀어, 또 밀어.
이거 밀까 그냥?
됐어.
끝이야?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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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승용 기모치야.
잘했어. 잘했다. 아, 무슨 용기 못지. 류신노케노 쿠라에.
그게 용이 나와 함께한다야?
아니, 용신의 검을 받아라.
뭐야? 아, 그래, 바다야?
쿠라에 받아라. 용신의 검을 먹어라.
요즘에 히오스에서 겐지 연습하고 있어.
응. 나도 해보고 싶다.
어.
오버워치에서는 겐지 못하겠어.
오버워치, 아, 오버워치 솔저 연습하고 있어.
너무 어려워. 나는 메르시.
어, 솔저 연습하는 사람들이 내가 솔저 하면 솔저 제가 할게요.
응. 왜?
<laughs> 몰라.
싫다고 하지.
그래서 힐러로 양보도 많이 해주고 있는데 양보의 미덕이 없어.
응. 양보해.
초딩들인가? 모르겠어.
저거야. 일단은 롤이든 저거든 간에 젊은 애들이 많이 해.
음, 음,
그러니까 젊은 애들 어디 고등학생이랑 중고등학생이랑 대학생들이 많이 해.
음, 음. 그래가지고 게임을 하는데 졌다 우리가?
어. 어디로 가냐 이제?
근데 거기는 이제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응.
응. 거기는 이제는 근데 그 금메달을 그 줘. 만약에 이 게임에서 내가 만약에 지금 딜 1등이다 우리
오버워치? 어, 그렇지.
Two marbles
편에서.
응.
now.
아니야, 직진이야.
We are lucky to have you on our side.
직진이야? 아이고, 아이고.
I suppose you go to find final partner.
직진은 어디?
여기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응.
오른쪽이 우리 왔던 길이잖아. 들어온 길이야, 오른쪽이.
나는 이거 그 내려와봐. 응. 왜 그러냐면
응.
구멍 우리 위에서 하나 먹었지, 이쪽에서 하나 먹었지, 하나는 이쪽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인 거야.
응. 그런 거라고?
어, 가봐 한번.
그래, 가보자.
위치야 먼저 가봐. 응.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바깥으로 나가는 빌 아니야?
아니야, 가봐. 응.
아니잖아. 못 올라가잖아, 여기를.
나의 용의 검을 받아라! <laughs>
<laughs> 이게 아까 전에 뭐 설명을 해주긴 했는데 일로 올라와.
음. 그 개념이 아니네. 어.
아니, 글로 안 올라가죠.
아니, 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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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눌러. 우리 또 왼쪽으로 간 다음에 아까 제가 오른쪽은 도전과제였어.
이거 똑같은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를 타고 밑 지하로 갔었어 아까.
아, 괜찮네.
이렇게 가고 그럼 이제 열지다.
In guts of great labyrinth
됐다.
올라와, 올라.
lies another marble.
어.
Maybe first marble, maybe last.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게 뭐 그 사람들 말로는 투탱, 투딜, 투힐이 되게 이제 안정적인 조합이래.
자, 가보자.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이런 거야. 이제는 그
너 오버워치에서? 응.
컨셉으로 어떻게 몇 명을 잡고 어떻게 들어가고를 이게 조절을 잘해야 돼.
음.
그러니까 healer가 같이 가줘야 돼.
음.
탱 둘하고 heal 셋이 같이 들어간다던가 뭐에 따라서 그걸 좀 조절을 해야 돼.
음. 음. 음.
아니면 집 두 앞에서 화력이 막 쏴주면 애들이 화력이 앞쪽으로 집중하잖아.
음.
This
음.
그때 뭐 겐지나 그런 애들 뒤에 들어가서 막 healer만 자르고 온다던가.
marble is lost deep inside the labyrinth.
그래, 겐지가
어,
You must find way to guide it to freedom.
healer 자르러 들어오면 잘리더라고 이게.
어. 용검 차서 들어오면 무조건 잘려. 어, 못 도망가.
아, 진짜.
Ah, look at this.
어, 근데 걔를 방어해줄 수 있는 게 이제 방어하는 애 중에서
Down is up is down.
그 저 메이나
<laughs> Very amusing, I think.
어, 어,
뭐야 이거? 거꾸로 된다 이거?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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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Sometimes the only way forward is to
같이 가는 게 아니라?
가, 가 일단.
use blinking ball.
뭐야, 너 왜 죽어?
아니, 제가 멈췄길래 그냥 난 점프해 갔는데 죽었어.
가보자.
가봅시다.
떨어지는 거야. 중력이 거꾸로 작용하고 있어 이게.
맞아. 나도 그 좀 안다고요.
그래, 알았어.
진짜.
알았다고. 이거 그거다, 이거 그거다.
아하, 아, 어.
공 쏴, 공 쏴.
아, 이게 말도 안 하고 이렇게 하네. 치사하게. 그지?
좋아. 네가 잘하니까 시키는 거야.
Yes, there is marble. Quick, pull the chain. We get marble, we leave. Easy, no?
땡기면
뭐라고? 어떻게 하라고? 얘가 뭐 easy no 그랬는데 멧돼지가 뒤집어져 있네. 이거를 열어야 되나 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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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기 발사됐네.
Now marble has run. Run, chase.
Run이래 run.
어,
It makes great escape. Catch marble.
걔가 도망갔어.
이거 저거다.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 중력이 바뀌니까 그거 계산해서 쏴.
나 죽었어.
어, 어, 죽을 거 봤어.
계산이고 지랄이고. <laughs>
Use blink ball.
블링크볼 여기다 쏘래.
Blink ball 어떻게 쏴 이거?
여기다가.
아, 이렇게 쏙 빨려 들어가는구나.
어, 어.
됐다.
쏙 빨아주세요.
빨아주세요.
똥꼬가 쏙 빠지도록.
Marble stuck. You get moving, yes?
잡아당겨.
잡아당겨.
땡겨.
That is it.
오케이.
It's moving.
That's it.
예.
That's it.
오케이.
좋아.
중력 거꾸로.
밟아야 돼.
잘한다.
밟고, 오케이.
먹어.
오케이.
자.
쫙.
오우씨.
우리가 분명히 스트레스 받지 않는 쉬운 게임 하려고 했는데.
와우.
오케이.
잡아.
쉽지 않은 게임인데 이거.
쉽지 않은 게임이야.
그럼 저기 열리고.
열리고. 그러면 뿅 위로 그렇지. 자, 기다려야 돼. 여기는 좀 천천히. 그걸 잡고 <clears throat> 그래, 히오스 같이 해 한번.
하라고 히오스 같이 해도 재밌을 것 같아. 시간이 나지.
여기에서 이걸 잡고 내려와. 그럼 제가 빠져서 올라가지?
어?
그러면은 그럼 걔를 어이, 왜 안 올라가? 그러면은 얘를 잡고 이렇게 비끼기 해서
응. 응. 어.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죠?
밑으로 떨어뜨려봐.
어. 어.
그래서 내려가서
어. 내려가서
얘를 끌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로 가면 중에 반대로 간다.
아, 그렇지. 뭐 그런 식이지. <clears throat> 오, 죽어, 죽어야 가스불.
오! 가스버너. 저, 야, 아이고, 아이고다.
야야야야, 어떻게 됐어?
안 죽었어, 가. 어, 죽었어, 괜찮아.
일단 여기까지는 저장이 되네.
어.
아고요.
저 타야 되는 거잖아.
아, 타야 되네. 타야 돼, 타야 돼.
어, 타세요.
여기는 아유, 뛰어넘는 게 아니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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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세요. 오, 3점슛 한 방에.
오케이, 됐어. 뭐 둘?
뭐 둘이야. 저거 checkpoint, checkpoint, checkpoint.
체크포인트야?
Checkpoint.
왜 바뀐 다르다?
오, 나 여기 두 개. 여기?
바꿀 수 있나 여기에서? 우리가? 그런 건 아니지?
응, 여기 열었어.
오케이. 응? 이렇게 가야 되나? 어, 죽어. 우리가 가면 죽어. 저기서 뭘 가져와야 되나 봐.
아, 공을 쏴.
아, 공을. 오케이.
어, 쏴봐.
기다려봐. 아, 헷갈린다 이거.
응.
오케이.
응.
이거 뭐 먹는 길인가 봐.
어, 그런가 봐.
아, 이렇게 나오네 바로.
그래서 둘이 있어야 된다는 건가?
그랬나?
그러면은 이쪽에 가는 길이네.
아, 이게 온라인 플레이도 가능한 거잖아.
Oh my god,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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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 저때 뭐 볼을 쏘면 안 되나?
밟으면 될 것 같아. 가서 이렇게. 어?
이렇게.
이거 피부가 통킨 줄?
<laughs> 통킹 뿅 탱킹 피봉 탱커.
피부가 탱킹. 응.
조심해. 잘한다.
좋아.
자. 어우, 정신없어.
정신없어. 정신없어.
여기는 뛰어내려, 타이밍 맞춰서 뛰어내려야 되나 보다. 그치?
구워주세요. 엉덩이가 속 빠지도록.
딴다라밤 빵빵빵 빵빠라밤 빵빵. 야. 오케이, 스나이퍼.
먹는 거야? 그냥 가자.
아, 먹는 거야?
그냥 갔네. 오, 뭐야 깜짝이야. 아, 나올 수 있게.
먹고 오지 뭐. 아, 오케이.
센스 괜찮네 저거는. 오, 깜짝이야. 구워주는 줄 알았어.
됐나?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이게 밑으로 갔을 때.
저 올라갔을 때
아, 됐냐? 기다려. 오우씨.
중력이 바뀌어.
오케이. 오. 됐어.
됐어.
아, 먹는 거야? 먹는 거야, 먹는 거야.
유진노 기모치 쿠라이.
유진 오케이 오크라이.
근데 그 한조가 얘기하는 거랑 걔랑 달라?
응. 다르지, 대사가.
그래?
어.
뭔데?
그 한조는 류요 와가테키오크라에 그러잖아.
응.
용이여, 내 저거를 먹어라, 적을 먹어라, 삼켜라, 집어삼켜라, 뭐 그런 뜻이고, 겐지는 용신의 검을 받아라 이거고.
아. 어휴.
어, 넣었어요.
자, 나왔어요. 자, 먹는 게 아니구나.
얘는 이제 계속 들어가게 우리가 해주는 거야, 저게. 오케이. 아, 저걸 옮겨서 이렇게.
됐어요.
오, 야, 여기 이런 데는 잘 만들었네.
이런 디자인은 괜찮다.
할맛 나네. 이러면 할맛 나지.
곧 보스전일 것 같은데 왠지.
오, 먹었다.
먹었어요. 세 다 만에 아까보다 빨랐어.
이런 스테이지가 잘 만든 스테이지라고 난 생각을 해.
<laughs>
얼마나 이 기믹도 잘 활용하고 보는 맛도 있고, 어?
아, 근데 좀 약간 그런 약간 뭔가
이게 딱 스탠다드한 느낌이고, 거기에다 뭐 쫓긴다든지 뭐 떨어진다든지 막 부신다든지 이렇게 가야지. 예, 지금까지 있는 것들은 좀 너무 약간 힘들었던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